자, 쉽고 빠른 재테크, 나만의재테크 나재입니다. 여러분들과 오늘 함께 알아볼 내용은 청약입니다. 어디냐? 자, 구의역 롯데캐슬 이스트폴. 아, 이름부터 어려워집니다. 점점 어려워져요. 이러다가 나중에 아주 그냥 울트라 캡숑 나이스짱 짱짱짱 뭐 다 나오겠습니다. 오랜만에 광진구 청약이죠. 광진구가 인구도 적고 행정구역도 작기 때문에 청약이 거의 안 나와요. 근데 입지는 기가 막히죠. 다리만 건너면 잠실이자 압구정동이에요. 너무 좋은데요. 나름 학군도 괜찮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개발한 데가 건대 주변인 자양동 이쪽 말고는 좀 없다는 게 그런 부분이긴 한데 이미 개발된 데는 굉장히 비쌉니다. 광진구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거기다 심지어 여기는 초역세권이에요. 자, 우선 원래 이름은 자양 일 구역이에요. 자양 일 구역. 보이시죠? 그냥 여기랑 붙었어요. 뭐 역세권 뭐 이런 거 따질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기 붙어있어요. 그냥 아파트 출입구에서 무릎으로 걸어가도 출구가 보인다. 주변 여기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음, 좀 통일이 더 빠를 수도 있어요. 다만 아쉬운 부분은 여기 보이시죠? 이런 데가 아직 좀 뭐라 그럴까, 구역 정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어요. 앞으로 될 가능성은 거의 없죠. 그러다 보니까 뭐 아주 뭐 예쁘게 구역 정리가 돼서 좋거나 그러진 않을 수도 있어요. 요렇게가 통으로 다 됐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랬으면 거의 뭐 어마어마했겠지만, 근데 그래도 광진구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래서 한강 조망이 나오냐? 아, 아쉽게도 한강 조망은 제가 볼 때 거의 안 나와요. 한강 조망이 가능한 데가 요 두 동이에요. 왜냐면 학교니까 고층은 다 나올 거 아니에요? 조금 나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단지가 세로형이죠. 세로로 긴 직사각형이다 보니까 거의 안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주변에 이렇게 아직 아파트도 있고 하기 때문에 거의 안 나옵니다. 그래서 한강 조망과는 큰 상관이 없는 단지다. 그렇지만 구의역 역세권, 뭐 나름 강변역도 걸어갈 수 있죠. 근데 굳이 강변역 걸어가겠어요? 바로 코앞에 구역인데 여기 걸어가는 시간보다는 여기서 타고 가는 시간이 더 빠릅니다. 네, 그리고 학교 있죠. 다 있습니다. 초, 중 다 몰려있는 괜찮은 입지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초등학교 있습니다. 네, 굉장히 좋죠. 네, 근데 아마도 지금 현재 구역상으로는 여기에 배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뭐 더 가깝기도 하고요. 네, 이쪽은 배정구역은 아닙니다. 다만 재개발 되고 나서 상황에 따라서 단지가 이렇게 오피스텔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는 일로 가고 여기는 일로 갈 수도 있기는 해요. 근데 아마 높은 확률로 이쪽에 다 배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청약 안내 빠르게 가겠습니다. 자, 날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삼십일 일부터죠. 네, 그렇게 됐고, 자, 예치금은 이만큼 있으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뭐 다른 거 볼 필요가 없고, 특별공급에서 제일 중요한 게 소득. 신혼부부랑 생애 최초는 소득을 본다. 노부모 부양은 거의 없긴 하겠지만 얘네들 다른 거 보는 건 없습니다. 다만 세대주여야 된다. 다른 특별공급은 따로 보진 않습니다. 일반 공급도 그렇고 잘 보지 않는데, 신혼부부 공급하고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소득 조건을 봅니다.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뭐 기관 추천 드물고 다자녀는 세 명 이상, 태아도 가능합니다. 입양은 당연히 되겠죠. 그리고 만 칠 년, 신혼부부는 만 칠 년이면 된다. 만 칠 년 이내면 된다. 그리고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전원이 무주택이어야 돼요. 예를 들면 부부 둘 중에 한 명이 십 년 전에 잠깐 뭐 빌라든 뭐든 주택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생애 최초는 쉽지 않아요. 막 삼십 년씩 무주택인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쉽지 않아요. 정말 생애 최초 물량이 많은 게 아니면 웬만하면 신혼부부 쓰는 게 좋다. 칠 년은 금방 가거든요. 네, 그런 부분이 있고, 자, 전용 육십에서 팔십오 이하까지는 사십 퍼센트 가점, 즉 사십 퍼센트는 가점을 뽑는다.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추첨이다.
즉 운빨이 좋으면 될 수 있다. 그리고 전용 팔십오 초과, 그러니까 팔십육부터죠. 팔십오 점 일만 돼도 되겠죠. 그 이상부터는 백 퍼센트 추첨제다. 그냥 운빨로 그냥 밀고 가는 거죠. 단 둘 다 동일한 조건에 경쟁이 붙었다. 그러면 무조건 무주택자가 우선입니다. 무주택자에게 칠십오 퍼센트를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 분들에게, 즉 일 주택자도 포함되겠죠. 이십오 퍼센트를 준다. 그 말인 즉슨 뭐 예를 들어 일 주택자면 되긴 하는데 이십오 퍼센트 안에 들어야 되기 때문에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입주자 몽고는 요때기 때문에 요거 다 이 기준이에요. 소득은 작년 소득 본다. 네, 그리고 삼 인 이하 이렇게 돼 있죠. 가끔 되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나 혼자인데 부부 둘인데 그럼 소득 어떻게 되냐? 여기서 까이냐? 아닙니다. 다 이 기준이에요. 한 명이든 두 명이든 다 이 금액 이하면 됩니다. 공고문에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우선 특별공급 공통사항부터 안내를 드릴게요. 자, 인터넷으로만 되고요. 이때 날짜가 이렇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예요. 일 회 자격 요건, 일 회 한정 자격 요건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예를 들어서 우리 집에 자격 요건이 돼서 둘 다 썼어. 근데 둘 다 당첨됐어. 그럼 둘 다 나가리 됩니다. 그러니까 한 명만 쓰세요. 한 명만. 둘 다 쓰면 큰일 난다. 운이 좋아서 둘 다 되는 경우 둘 다 무효됩니다. 자, 특별공급은 다들 아시죠? 다자녀, 신혼부부, 생애 최초 이렇게 있다. 물량 보시면 많이 없어요. 신혼부부 여기 많죠. 여기 써야 돼, 여기 써야 돼, 이거 써야 돼요. 원래 대학 입시도 똑같잖아요. 열 명 뽑는 데보다 한 삼십 명, 오십 명 뽑는 데가 원래 입결이 더 높아도 거기가 예비가 많이 돌기 때문에 훨씬 들어가기 낫거든요. 이것도 똑같은 원리예요. 생애 최초 여기 좀 많긴 하죠. 그래도 신혼부부가 더 유리한 건 맞다. 생각보다 생애 최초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상 되게 장기적으로 무주택자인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자, 뭐 별 내용은 아닙니다. 서울시에 거주하고 있으면 되고, 아니면 경기도나 인천에 거주하고 있는 만 십구 세면 된다. 다자녀이기 때문에 세 명 이상이어야 된다. 자녀가 임신한 상태도 인정된다. 다만 다자녀 공급 지침에 따라서 오십 퍼센트는 서울시 거주자들한테 우선 공급돼요. 굉장히 좋은 거죠. 그리고 나머지는 경기도랑 인천이 뜯어먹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서울시가 무조건 유리하다. 자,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칠 년, 칠 년이 있고, 그리고 소득 수준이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백사십 퍼센트, 백육십 퍼센트 있다. 네, 설명드릴 거예요. 그리고 자산 기준도 걸리게 되면 삼억 삼천백만 원이 너무 안 된다. 그리고 자녀가 있는 경우 유리하다. 그리고 특히 경쟁 시에 서울시가 더 유리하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소득 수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셨죠? 오십 퍼센트 우선 공급 보면은 백 퍼센트 이하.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세 명이든 상관없어요. 자, 이 금액 부부가 둘 중에서 한 명만 소득이 있다. 그러니까 실제 돈 벌어도 소득 신고 안 돼서 추정이 안 되면 그냥 이거예요. 그럼 육백오십만 원 이하면 된다. 신혼부부 둘 다 소득이 있다. 근데 그럼 요 구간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 같은 경우는 한 명만 외벌이다. 그럼 요거 안에 들어가면 돼요. 요거 구백만 원. 근데 둘 다 소득이 있다. 그럼 두 분이 합쳐서 천만 원 안에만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소득 기준 초과, 그리고 자산 기준 충족하는 경우 소득은 이렇게 되는 거고, 자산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동일하죠. 자, 다자녀는 소득을 안 봅니다. 세 명씩 키우는데 소득 보면은 제정신이 아닌 거죠. 그리고 뱃속 태아도 인정되고요. 일 년 이상 주민등록상 같이 있어야 이제 나의 세대원 등으로 인정됩니다. 다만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이라는 거죠. 세대원은 가구원수에서 제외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제외돼요. 자, 그리고 자, 생애 최초, 아까 말씀드렸듯이 생애 최초 같은 경우도 소득 수준이 제한을 받습니다. 역시나 서울시에서 거주하거나 경기도 인천시에서 거주하면 된다. 생애 최초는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소득 그리고 무주택. 아까 말씀드렸죠? 가족 구성원 전체가 다 무주택이어야 돼요. 십 년 전이고 오 년 전이고 그냥 내가 살아있는 동안 한 번이라도 주택을 매수했던 기록이 있으면 안 됩니다. 자, 소득 수준 볼게요. 혼자든 둘이든 뭐 셋이든 다 필요 없어요. 이 금액 이하면 됩니다. 오십 퍼센트면 이 정도면 된다. 백삼십 퍼센트 이하면 되고, 일반 공급 같은 경우도 상위소득 이십 퍼센트 요 안에 들어가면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자산 동의합니다. 큰 부분은 없습니다. 이건 없는 분 잘 없죠. 없는데 혹시라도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넣어놓은 거고요. 자, 그리고 가장 많이 쓰시는 게 일반 공급이죠. 날짜 중요합니다. 네, 이 순위까지 아마도 안 올지 않을까 합니다. 자, 입주자 공고 아까 말씀드렸죠. 칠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서울특별시 거주하거나 경기도 인천광역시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그리고 미성년자라도 세대주인 경우에는 되게 특이한 경우이긴 하겠지만 이런 경우에도 가능하다. 자, 일 순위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십이 개월 지나면 된다. 네, 예치금은 아까 보여드린 그 이상이면 됩니다. 그래서 서울 거주자 또는 경기 인천. 그래서 사십 퍼센트 가점, 육십 퍼센트 추첨. 아, 훌륭하죠. 나름 좀 운빨로 당첨될 가능성이 꽤 있습니다. 그리고 팔십오 초과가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추첨이에요. 돈 있으신 분들은 이거 쓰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죠. 처음에 그냥 오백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다섯 배수까지 뽑겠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 하겠다. 당연히 칠십오 퍼센트 무주택자한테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는 유주택자에게도 기회를 주겠다, 이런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아까 공급표 보셨듯이 소득은 이렇게 기준이고, 자, 우선 공급을 하든 일반 공급을 하든 일 순위인데 경쟁이 붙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혼인관계에 있어서 자녀가 있는 경우, 임신 인정, 이런 경우고 우선으로 준다, 이런 부분이고요. 똑같은 순위인데 또 경쟁이 또 붙었다. 그러면 이제 서울시가 유리하다. 보통 서울에서 하면 서울시가 유리합니다. 네, 그리고 그래도 비슷하다. 그러면 이제 서울시 인구가 구백만이 훨씬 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죠. 그러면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은 분이 유리하다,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럼 어딘지 받고 내가 대상도 됐어. 그럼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얼마 남냐, 시세차익이 얼마냐 중요하죠. 네, 빠르게 알아보고 가볼게요. 자, 분양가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분양가는 요즘은 분상제가 안 걸려서 뭐 그렇게 싸게 나오지 않습니다. 옛날 같았으면 뭐 팔사가 지금 십오억씩 하죠. 그렇지만 옛날 같았으면 십억 할까 말까 했을 거예요. 네, 입지는 굉장히 좋다. 자, 그럼 주변 시세랑 알아볼까요? 주변 시세 중에서 그나마 가깝고 신축이, 자, 여기가 이번에 분양하는 거죠. 가깝죠. 거의 같은 생활권입니다. 자, 보시듯이 가깝습니다. 가깝고 얘는 오피스텔도 같이 분양하고, 자, 이 단지는 칠 호선 역세권이에요. 뭐 이 정도면은 실제로는 한 팔 분에서 구 분이면 간다. 근데 여기 장점이 있죠. 바로 어린이 대공원. 어린이 대공원 뷰가 보이거나 바로 걸어갈 수 있어요. 이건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한강공원이 가깝지 않냐 할 수도 있는데 그건 맞아요. 근데 여기 보시듯이 한강공원이 없어요. 없습니다. 여기 단지 요 위에 있죠. 이렇게 내려와서 이걸 가야 되는데 이게 뭐 거의 돼 있는 게 뭐 없어요. 이런 느낌이에요. 없는 것보다 낫긴 한데 굉장히 좀 아쉽죠. 우리가 생각하는 한강공원과는 거리가 좀 있다. 자, 그래서 시세를 한번 알아볼게요. 자, 아까 보셨던 칠 호선 역세권의 신축, 완전 신축이죠. 자, 보시면 팔사 십육억 삼천이다. 네, 실제 매물도 거의 이 정도 나오고 있죠. 자, 그럼 분양가 어떻게 되냐? 얘네 옵션 합치면 십오억이 넘죠. 얘네들은 조금 뭐 세대수를 적으니까 얘도 거의 십오억이고. 네, 그럼 입지상 따졌을 때 차익이 어떻게 되냐? 한 일, 이억 나올까 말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얘가 조금 더 입지가 좋아 보여요, 오히려. 그럼 사실상 시세차익은 거의 안 나올 가능성이 크다. 네, 시세차익은 거의 없다. 자, 시세차익은 거의 없다.
다만 상승장에 팔면 그래도 남긴 남죠. 그리고 자산이 가만히 있으면 쪼그라들죠. 근데 같이 올라가니까 자산이 줄어들거나 그러진 않겠죠. 그런 장점이 있고, 그럼 여기는 누가 들어가 살아야 되냐? 그냥 근데 직장이 가까워 출퇴근이 가능하고 내가 실거주로 사용할 가능성이 좀 크다. 아니면 뭐 초등학교 등이 가까우니까 자녀 양육하면서 사실 분들한테는 추천. 주변 인프라를 볼게요. 주변 인프라는 얘가 지금 하고 있고, 얘는 굉장히 의문이에요. 이거는 글쎄요, 가로주택은 사실은 계산에 넣지 마세요. 네, 이거는 전체 세대수가 다 동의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작아도 빨리 안 돼요. 자, 이렇게 상업지죠. 네, 업무시설 넣겠다 이런 부분이에요. 여기가 준주거지라서 자, 이렇게 잘라야 되죠. 자, 여기인데 근데 일몰 기간 일단 연장했어요. 이십오 년 일월까지. 굉장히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이게 진행을 한 십몇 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굉장히 오래 걸릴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보면은 한강공원 접근성이 뛰어나고 역세권이고 굉장히 큰 장점이죠. 그리고 다리만 건너면 강남이다. 그런 것들이 좋죠. 여기에 입지의 힘입니다. 광진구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전혀 나쁠 수는 없다. 그러므로 내가 실거주용으로 생각하신다. 시세 차익보다는 난 안정적인 실거주를 위해서 살고 싶다. 그러면 청약 오케이, 저라면 합니다. 자, 아시겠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죠. 제가 영상으로 찍을 때는 둘 중에 하나예요. 괜찮거나 아니면 아예 쓰레기거나. 자, 이제 아파트 주변, 외부, 내부, 주변 등등 다 샅샅이 살펴봐야 되겠죠. 자, 조감도입니다. 아, 조감도는 좋아요. 근데 중간에 도로가 있더라고요. 뭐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뭐 다리도 있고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일 단지, 이 단지 나눠져 있는 게 뭐 어제 오늘 일인가요? 아, 멋집니다. 네, 나오죠. 이스트폴. 층이 높아요. 기본적으로 사십팔 층까지 있어요. 이게 준주거지다 보니까 용적률 많이 썼어요. 그래서 나름 이제 고층으로 지었다. 단지 배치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특이한 거는 대부분의 커뮤니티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여기 좀 몰려 있다는 거. 보통은 반을 딱 가르거나 아니면 좀 사람 수 많은 쪽으로 많이 배치하는데 뭐 괜찮습니다. 어차피 단지가 뭐 엄청나게 큰 것도 아니기 때문에 다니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아까 보셨던 도로가 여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업무시설 오피스가 있죠. 네, 호텔 뭐 이렇게 적혀 있는데, 네, 호텔이 진짜 들어오려나 싶기는 해요. 여튼 오피스 등의 업무시설이 들어온다. 자, 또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일, 이 층에 상가가 들어오죠. 그러다 보니까 상권도 좋아지고요. 다만 단점으로는 이제 아무래도 주차비 때문에 아파트에 불법 주차하려고 시도하는 애들이 좀 있을 거예요. 요건 좀 빡세게 잡으셔야 될 것 같고요. 장점만 있는 법이 없죠. 네, 그런 아파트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층수가 높습니다. 준주거지라 용적률 사백 퍼센트까지 쓸 수 있기 때문에 고층으로 지었어요. 전매 제한 일 년인 게 아주 훌륭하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듯 엄청 크죠. 사십팔 층까지 있어요. 하, 고층. 고층. 네, 중간에 대피 공간이 있죠. 이게 고층을 지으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듯이 서울시 기준 준주거지죠. 저 준주거지, 준주거지. 네, 그렇기 때문에 사백 퍼센트까지 쓸 수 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지었어요 이러는 건데 뭐 나머지는 다 보면 알 수 있는 거고 제가 설명을 들었던 거고, 예, 뭐 별 그건 없습니다. 예, 다만 요게 포인트죠. 조정지역 해제로 전매 제한 일 년이다 라는 게 큰 거고요. 이 말인 즉슨 이 년 보유만 해도 됩니다. 비과세다. 비과세고 실거주 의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세 받아서 잔금 쳐도 됩니다. 자, 커뮤니티 시설 평면도 볼까요? 어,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괜찮죠?
자, 평면도 같은 경우는 칠십사 타입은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칠사오구 요즘 네, 판상형 잘 뽑아주긴 하는데 조금 아쉽게 됐죠. 그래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신축이면 다 좋다. 통풍이고 뭐고 다 됩니다. 아무래도 판상형보다 불리할 수 있지만 다 됩니다. 붙박이장 이렇게 넣어준다, 뭐 이렇게 넣어있다 이런 거고, 뭐 엔지니어 스톤 비싼 거 깔아줬다 이런 거고, 네, 그리고 붙박이장도 있다 뭐 이런 거니까 뭐 기본 들어가 있다. 자, 여기서부터 정신 차렸죠. 근데 조금 아쉬워요. 이게 포베이를 나올 법도 한데 쓰리베이 나왔네요. 아무래도 네, 허가를 옛날에 받아서 진행이 더디다가 이제 떨어져서 설계 변경을 안 한 것 같습니다. 그럼 어쨌든 아까 설명한 거랑 거의 비슷하게 다 있습니다. 예, 붙박이장 다 들어갔네요. 팔십사 비가 가장 비인기 거예요. 내가 가점이, 가점이 낮은 편이다. 그러면은 이거 하셔야 돼요, 이거. 네, 왜냐면 아무래도 경쟁이 좀 불리할 거예요. 평면도가 불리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점이 낮을 가능성이 큽니다. 별 내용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네, 신축이면 다 좋아요. 요것만 빼고 다 똑같아. 그냥 거의 똑같아요. 뭐 볼 필요도 없어. 그냥 제가 특이해서 가져왔어요. 오십사 평 대형평형이죠. 대형평이 잘 안 넣었는데 넣었네요. 이게 처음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려 오 베이, 파이브 베이다. 나쁘지 않죠. 굉장히 좋습니다. 네, 붙박이장 다 들어가고, 자, 요것도 특이해서 제가 가져와 봤어요. 오십 평짜리인데 이게 왜 이렇게 돼 있냐, 이거 보이시죠? 이게 복층입니다. 복층. 이제 이런 경우에는 성장한 자녀분을 이 층으로 올려보내거나 아니면 뭐 시어른 또는 장인 장모님들을 위에 이제 거주하실 수 있게 할 수 있죠. 서재형 시스템 선반도 드린다. 그게 나머지 똑같다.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파냐? 자, 아름다운 전매 일 년 지나면 바로 팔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과세 받으려면 역시 이 년을 보유해야 되기 때문에 규제지역이 아니라서 바로 입주 안 해도 되고 전세 받아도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매 기간은 일 년이다. 네, 그러나 비과세를 받으려면 이 년은 보유하다 팔아야 된다. 전세 같은 경우는 삼십이 평이 구억에서 구 점 오억, 네, 사십삼 평 같은 경우는 십일억 오천에서 십이억 내외 정도 예상되고요. 이십사 평, 이십오 평이죠. 전용 오십구가 없긴 한데 아마 예상 시세로는 칠억 내외 정도 될 것 같아요. 즉 잔금은 전세로 칠 수 있다. 네, 괜찮죠. 자, 그러면 언제 파는 게 좋을까? 자, 매도 시점. 내가 길게 갖고 하는 게 아니라 짧게 치고 나오려고 한다. 그러면 이제 비과세 기간상 이제 해당 아파트 당첨일과 입주 날짜 기준으로 했을 때 이십칠 년 사월달 등기를 넘기는 게 안전해요. 이십칠 년 사월달 등기를 넘기는 게 안전하다. 그럼 통상 이십육 년 십이월에서 일월부터는 매물이 나오기 시작해요. 네, 이십육 년 십이월 또는 이십칠 년 일월부터는 매물이 나오기 시작하고, 근데 다행히도 대규모 입주장은 없다. 그러나 문제가 또 있어요. 둔촌주공이 생각보다 가깝습니다. 둔촌주공이 가깝기 때문에 입주량이 조금 걸칠 수 있다. 둔촌주공 같은 경우가 지금 약 네, 이십오 년 일월에 입주다. 자, 이십오 년 일월이기 때문에 둔촌 전세 물량이 나올 시기가 좀 있어요. 그게 이십사 년 십이월 내외 정도부터 예상을 하고요. 워낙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아마 한 이십오 년 오월, 유월까지 입주장이 계속 될 거예요. 그 소리는 다음 물량 나오는 시기도 겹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갱신권을 쓰기 때문에 줄긴 하겠지만 그래도 나옵니다. 그게 언제부터냐? 이십육 년 말부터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나의 비과세 시기랑 겹친다. 내 마음은 이미 당첨된 거예요, 거의. 그러므로 둔촌 매물이 상당히 줄어드는 시기, 즉 이십오 년 봄 정도가 아닐까 예상되는데, 네, 봄이 약간 지나거나 봄 정도 때 타이밍을 한번 보시는 게 좋아요. 그때가 가장 안전빵이다. 자, 이렇게 나오는 시기, 즉 매도하는 시기까지 알려드리고, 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